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저희 프렌즈 캠핑카에서 약 1년 반 전쯤에 제작을 하였던 스타렉스 캠핑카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위탁 판매 맡겨주신 차량이고 2019년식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모던 11인승 4륜 베이스로 제작된 현재 2인승 캠핑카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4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7,000km고요. 완전 풀옵션으로 당시에는 제작하였던 차량이고 외관에는 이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3m급 대형 전동 어닝이 장착되어 있고 수동 조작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천장에 맥스팬 태양광 패널 200W 설치되어 있고 한전 충전 40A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싸제휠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보시는 것처럼 신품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쪽부터 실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창문 전체에는 보시는 것처럼 honeycomb 블라인드 시공이 되어 있고 실내 마감은 전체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조명등과 실내에서 트렁크 개폐하실 수 있는 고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두 분 충분히 취침을 하실 수 있는 넓은 침상은 보고 계신 스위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뒤보기와 앞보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각도로 편하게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고 침상 중앙에는 lift-up 테이블도 보시는 것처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굉장히 깊고 넓은 강화레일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상판은 밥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반대쪽 역시도 수납 공간이고 침상 좌측으로는 배전반 및 적산계, 이곳에서 가전 및 전기를 통제하게 되고요. 12V와 220V 콘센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전기 스펙은 인산철 배터리 600A, 정현파 인버터 3kW, 주행 충전 30A, 한전 충전 40A, 태양광 200W MPPT 30으로 고용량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무시동 에어컨 설치가 안 되어 있었는데요. 필요하신 고객님들께서는 배터리가 600A이기 때문에 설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옆으로 넷플릭스, 유튜브 등 각종 OTT 시청 가능한 삼성 27인치 스마트 TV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있는 사생활 보호 커튼을 포기를 하시게 되면 천장으로 이동 설치가 가능하십니다.
그 옆쪽으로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전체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12V와 reclining 스위치, 그리고 간이 테이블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일산화탄소 경보기, 그리고 아래쪽으로 전동으로 앞뒤로 이동이 가능한 조리대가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 냉장고를 하나 설치를 하시고 기존 조리대는 탈거를 하신 상태입니다. 만약에 조리대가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추가 장착 가능하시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장에는 맥스팬과 메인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 무드등은 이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된 버킷 리무진 시트가 양쪽에 시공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안드로이드 내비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사륜 구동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정확히 97,144km 주행을 하였고 실내 내장재 보관 상태 굉장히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륜 차량 정말 구하기가 힘든데요. 고객님 위탁 매매 희망 금액은 3,050만원, 3,050만원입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